안녕하세요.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오늘은 8월 26일입니다. 자, 애농팜 잠깐 소개해 드릴 거고요. 저쪽은 저기는 저기 3번 하우스예요. 여기 하우스 길 문 있죠? 저 건너선 3번 하우스, 여기는 지금 1번 하우스거든요. 자, 제가 오늘 영상을 오랜만에 찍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이 더위 어떻게 사셨어요? 아유, 난 아주 죽을 것 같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숨이 탁탁 막히고 그러네요. 자, 여러분들 바이솔들 어떻게 무사하신지요? 장마철에는요, 과습으로 이렇게 많이 죽어요. 지금 야채금도요, 상추도 부추도 오이도 뭐 엄청나게 비싸다고 하잖아요. 다들 죽어가지고 못 커서. 그런데 바이솔이라고 해서 뭐 안 죽겠어요? 저기 애농팜은 그 무름병 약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했었는데요. 무름병 약 해봤자 그 약간만 들어가지 소용없어요. 무름병 와요. 그래도 장마 이 뜨거운 날씨에 비 맞추고 그러면 무름병은 다 오고요. 또 뭐 노지에다 계속 놔두고 뭐 비 계속 맞춰도 죽지 않는다. 이건 다 뻥이에요, 뻥. 뭐든지요, 비를 많이 맞고 날씨가 뜨거우면요, 과습으로 죽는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요, 물을 안 주고 애들이 좀 불쌍해도 그냥 놔두는 게 좋아요. 저도 이렇게 물을 안 줬더니요, 애들이 지금 아유 너무 안 이뻐요. 그리고 이거 봐요. 이게 하엽도 많이 졌죠? 얘는 꼬부리. 얘는 이렇게 늘어진 것 좀 보세요. 여기 화분에서 이 구슬바이솔. 얘는 이제 조금 이뻐지려고 하네요. 이제 찬바람이 불고 가을이 올라나 봐요. 이게 골드예요. 골드 굉장히 예쁜데 지금 요렇죠? 얘는 로즈마리고. 제가 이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소개하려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9월 1일부터 바이솔 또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작업을 할 건데요. 그 자구를 판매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서부터 예약을 받겠고요. 9월 1일부터 작업을 시작을 해서 선착순으로 10분께만 제가 자구를 판매를 하겠습니다. 자, 자구를 어떻게 판매를 하느냐면은요, 5만원 단위, 10만원 단위에서 두 가지 종류로만 판매를 할 거예요. 너무 많이 하면 복잡하고 헷갈려서 안 되겠어요. 그리고 5만원 주문하시는 분은 54,000원, 이건 택배비 있습니다. 그리고 10만원 주문하시는 분들은 택배비를 안 받겠습니다. 자, 요거 화분도요, 이렇게 나뭇잎 화분도 있고 크기별로 이런 화분도 있어요. 이쁘죠? 그리고 저기 반달 화분도 있고, 이렇게 요런 화분도 있습니다. 곰돌이 예쁘죠? 이런 화분도 있습니다.
저기 밖에도 한번, 저 밖에 하우스 바깥에고요. 자, 바이솔 자구를 어떻게 판매를 할 거냐면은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요거 영해바이솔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영해바이솔 20개 기준으로 해서 10,000원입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한 30개 정도 되죠. 20개 기준으로 해서 10,000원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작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요런 것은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0개 기준이니까, 서비스 작은 것은 이렇게 작은 것들은요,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심으면 다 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막 넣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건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0개 기준으로 요게 10,000원이에요. 자, 그리고 또 얘는 또 뭔가 이름표는 다 넣어드리고요. 핑크로렌. 핑크로렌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면 또 작은 거는 이제 밑에 쏟아져 있죠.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요런 애들은 서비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개 기준으로 해서 10,000원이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몇 개인가 한번 볼까요? 얘를 같은 경우는 지금 5개. 요거 쬐까는 요거는 빼고 요렇게 해서 5개 하면 이게 10개죠. 요게 10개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얘가 15개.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20개. 이렇게 하면 20개에서 요거 이렇게 10,000원이거든요. 근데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넉넉하게 뭐 이거 20개가 아니라 50개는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혹시 받으신 분들 이렇게 작은 거 왔어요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요건 서비스예요. 제가 그냥 막 넣어드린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연정이에요. 연정. 요것도 뭐 20개 기준 10,000원이라 했는데 이게 20개가 아니라 이것도 뭐 이것도 한 30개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불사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포트레드 와인은 조금 작네요. 작아도 또 요런 애들은 그냥 심어도 살아요. 근데 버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여기다 다 넣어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게 10,000원이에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에서 요게 지금 10개가, 10가지거든요. 요게 지금 10가지예요. 이거 장미 피피는 얼마 없어가지고 요건 딱 20개 뭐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이건 또 헤라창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요렇게 해서 지금 요게 10가지인데요. 요렇게 해서 요게 10만원이에요. 여기 10만원이고, 만약에 이걸 5가지만 하겠다, 5가지만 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54,000원, 택배비 4,000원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제가 보내드리고요. 여러분들 이거 땅이 넓으신 분들 막 그냥 사가지고 막 꽂으시면 돼요. 그냥 막 꽂으시고요. 또 이거 저기 가지수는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골드라든가 색슨금 이런 것들은 제가 그 자구를 따서 보내드릴 못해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랜덤으로 해서 제가 애지간한 거는 랜덤으로 해서 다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애농팜이 바이술이 한 300종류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지금 한 250종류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한 50종류 아직 판매를 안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작업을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9월 1일부터. 그래서 지금서부터 예약을 받습니다. 문자나 저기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